김지영, 네가 사람 새끼야? 너 어릴 때 내가 걷어서 키웠어.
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던 걸까요?
지영아.
어머, 고모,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세요? 식사하셨어요?
됐다. 밥은 무슨, 니들한테 할 말이 있어서 왔지.
무슨 일 있으세요? 일단 이쪽으로 앉으세요.
지영아, 다음 달에 우리 딸 결혼하잖니? 날짜 알려주러 왔다. 와서 국수나 한 그릇 타고 가라고.
언니 결혼이요? 경사네 경사.
그치? 다음 달 일일이다. 너가 꼭 좀 와서 도와줘라.
다음 달 일일이요? 날짜를 잡아도 하필. 그리고 저도 이미 시집온 몸인데 가서 수발 드는 건 좀 그렇지 않나?
날짜는 사돈댁에서 잡은 거야. 음력으로 좋은 날이라는데 어쩌니. 아무튼 와서 얼굴 비추고 밥이나 먹고 가라.
어쩌죠 고모? 저희가 딱 그날 여행 가려고 비행기표 끊어놨거든요. 삼십 일 날 출발해서 일 일에는 한국에 없어요.
너 저번 오빠 결혼식도 안 오고 이번 언니 결혼식도 여행 간다고. 넌 어떻게 집안 행사는 요리조리 잘도 피해가냐?
고모님, 진정하세요. 저희도 사정이 있어서.
자네는 가만히 있어. 지영이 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라. 네 오빠랑 언니가 어릴 때부터 너라면 껌뻑 죽으면서 챙겼어.
그럼 어떡해요 고모? 표도 다 끊어놨는데 이제 와서 취소하면 수수료가 얼만 줄 아세요? 생돈 날리는 거라고요. 제가 언니한테 잘 말해서 축의금 넉넉히 보낼게요. 한 이십만 원 계좌로 쏘면 되죠?
김지영, 네가 사람 새끼야? 너 어릴 때 내가 걷어서 우리 집에서 컸어. 네 부모님 편찮으시고 형편 어려울 때 네 등록금, 생활비 그거 다 누구 주머니에서 나왔어. 내가 입을 거 안 입고 먹을 거 안 먹으면서 너 뒷바라지 했어. 너 지금 번듯하게 결혼해서 잘 살고 있지? 네가 이렇게 자리 잡을 때까지 우리 가족들 희생한 건 싹 잊었냐? 너 그렇게 살다가는 네 주변에 아무도 안 남는다.
고모, 죄송해요. 듣고 보니 제가 진짜 너무했네요.
고모님, 저희가 생각이 짧았습니다.
네가 지금 누리는 그 행복 너 혼자 잘나서 얻은 거 아니야. 은혜 입은 사람들한테 그렇게 등 돌리면 천벌 받는다. 우린 가족이잖니? 가족이 뭐야? 기쁜 일 있을 때 같이 웃고 슬픈 일 있을 때 같이 우는 게 가족이야. 너희 언니도 네가 오면 얼마나 좋아하겠니? 다 같이 뭉쳐서 축하해주는 게 그게 사람 사는 맛이지.
고모, 잘못했어요. 비행기표 당장 취소할게요. 며칠 일찍 내려가서 언니 결혼식 준비 제가 다 도울게요. 고모, 낳아주신 분은 아니지만 저한테는 친정엄마나 다름없으세요. 정말 감사해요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가족을 응원하는 댓글을 남겨주세요.